네, 다음 순서는 우리의 영원한 젊은 오빠이신 문신진 시인님께서 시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제목은 바람의 자유, 어, 시인들 제구 집에 실린 어, 문신진 시인님의 자작시입니다.
바람의 자유. 문신진. 이 세상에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미풍에 흔들리는 마른 억새의 가녀림조차 흔들림으로 아름답지 아니한가. 산을 내려와 머물다 가는 작은 구름의 흔들림에도 가슴이 저려오고 사랑은 또 어떠한가. 긴 입맞춤도 붙들고 지킬 수 없거늘 그 짧은 멈춤에 대한 연민, 연민이 불러오는 그리움의 상처들은 반짝이는 고드름이 되어 긴 울음을 삼키고 있지 아니한가. 간간히 바람을 타고오는 여인의 분냄새에 잠시 마음을 빼앗긴들 그 무슨 허물이 되겠는가. 더구나 오늘처럼 영롱한 별빛 속에 마주보는 눈빛들이 머리를 풀고 놓은 겨울 안개 속으로 총총히 모여들면 나는 바람의 자유가 되어 잠든 겨울바다를 서성이겠네. 내가 가는 것이 길이며 바람의 길을 막을 것은 그 어디에도 없지 아니한가.
네, 깊은 울림이 있는 멋진 시낭송이었습니다. 문신진 시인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